3번 문제 보겠습니다. 수카드 3장 중에서 2장을 뽑아 한 번씩만 사용하여 차가 가장 큰 뺄셈식을 만든다고 합니다. 제일 먼저 6이라는 자연수는 있는데요. 우리가 이 수를 구하려고 할 때 1번 알맞은 말부터 동그라미 한번 해봅시다. 차가 가장 크려면 빼는 수가 어떤 수여야 할까요? 내가 어떤 구수를 가지고 있는데 그 구수를 가장 많이 남게 하려면 빼려고 하는 이 빼는 수가 어때야 될까요? 작아야 합니다. 따라서 우리는 가장 작은 대분수를 만들어 볼 건데요. 가장 작은 대분수는 2, 4, 5 카드를 가지고요. 2와 9분의 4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6에서 2와 9분의 4를 빼도록 하겠습니다. 자연수에서 2와 9분의 4를 빼려고 하면요. 이 6이라고 하는 자연수를 분수로 바꿀 건데요. 5와 9분의 9로 바꿔줍니다. 그리고 2와 9분의 4를 빼기 해서요. 3과 9분의 5라는 분수를 얻을 겁니다. 따라서 네모 안에 알맞은 계산은 3과 9분의 5입니다.